안녕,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사랑합니다. 오늘 사모님이 우리 친구들 찬송하는 거 들어보니까 정말 우리 예수님이 기뻐하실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받은 줄 믿어요. 오늘 사모님이 전달해 줄 말씀은 순교에 관한 거야. 핏값, 순교. 그거 무슨 말이에요? 너무 어려워요. 이럴 수 있는데 지금 있잖아. 순교에 대한 말씀을 전달해주고 싶은 사모님 마음이 생겼어. 있잖아. 이거 봐봐. 이 나무 한번 보자. 이 나무는 하나님이 이게 무슨 나무냐면은 올리브 나무야. 올리브 나무. 올리브 나무인데 감람나무. 감람나무인데 이 감람나무는 하나님이 이 어떤 나라를 상징하는 상징물로 이 나무를 정하셨어. 어떤 상징이냐면 이 나무는 내가 아브라함을 선택했던 것처럼 이스라엘을 말하는 거야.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그 이스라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이 이루실 언약을 이렇게 계보를 타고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또 그리스도의 후대들을 통하여서 이렇게 정하신 거야. 그래서 다윗의 자손, 아브라함의 후손, 그 씨로 말미암아 대적의 성문을 꺾으리라. 그 씨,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열이 이렇게 감람나무 이스라엘을 통하여 하나님이 오게 하겠다고 아브라함을 불러서 일하신 거지. 근데 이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그 다윗을 통하여서 그 다윗의 뿌리에서 누가 왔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해주셨어요? 모든 인간의 죄값을 내가 치루어 줄게. 그래서 뭐 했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사망의 반대말은 뭘까? 생명. 그 생명의 값을 예수님이 탕탕탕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하여지도록 인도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죽은 것만이 아니라 어떻게 했어요? 하루 이틀 3일 만에 하나님께서 죽음으로 음부의 권세를 깨시고 죽음으로 지옥의 권세를 깨시고 죽음으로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어떻게 됐을까? 주님이 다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아나도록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이후부터는 모든 족속 천하만민 땅끝까지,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외의 모든 이방인이라고 불렀던 이스라엘 외의 모든 나라, 모든 족속, 모든 열방, 땅끝까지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원을 주겠다 하고 하나님이 새 언약을 주신 거야. 그래서 이거 봐봐. 그곳에 이 나무에다가 이방인들을 이렇게 돌감람나무라고 그래. 그래서 접붙임을 해서 어떻게 또 다른 나무가 되도록. 우리 친구들 더 크면은 이 접붙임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데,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다가 또 하나의 다른 나무를 꽂아서 또 그 다른 나무를 통하여서 연결되어질 수 있도록. 그러나 뿌리는 하나야. 뿌리는 하나지만 나무는 참 감람나무, 돌 감람나무, 이렇게 하나님이 이방인들까지도 다 구원의 역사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부르신 거야. 그래서 옆에 있는 이 돌감나무, 그 돌감람나무, 참 감람나무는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라면은 돌 감람나무는 누굴 말하는 거냐면은 교회를 말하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모든 족속 천하만민 열방의 교회들은, 그리스도의 신부들은 다 돌 감람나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예수님의 참 십자가의 피값으로 인해서 모든 인류가 다 구원받게 되어진 거야. 이전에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유대인들만 구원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예수님의 이 피값으로 탕, 탕, 탕 모든 인류를 위하여 흘리는 그 보혈의 피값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돌 감람나무와 같이 교회와 같이 모든 이방인들, 모든 족속, 천하만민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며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값을 치러줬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그런데 이렇게 교회가 태어나고 이렇게 성장하는 데는 또 누군가의 핏값이 있었어. 누군가의 핏값이 있었냐면은 스데반 선교사님, 스데반 집사님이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돌에 쳐 죽임을 당한 거야. 그 이후로 그걸 보던 사울이 바울로 변심하여서 하나님에게 모든 이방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길에 서게 된 거야. 스데반의 핏값을 통하여 이방인에게도 또 사울을 통하여 바울을 통하여 12제자를 통하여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했어. 어느 나라든 첫 나라에 가서 복음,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건져낼 수 있어요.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십니다. 이런 복음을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모든 묶인 흑암의 감옥에서, 죄의 감옥에서, 어둠의 감옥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해방받을 수 있습니다. 그 죄가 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 모든 복음을 전하는 그 나라에 가면 다 돌을 던져요. 틀렸어. 왜 우리 신을 안 섬기고 다른 신을 섬기게 하는 거야 하고 이렇게 돌을 던지거든요. 우리나라에도 처음 이 복음이 들어왔을 때 왕이 다 죽여라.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다 목배임을 당하고, 또 우리 전쟁 때 예수를 믿는 자들은 다 죽이겠다 그러면서 예수님 이렇게 액자를 갖다 놓고 거기다가 침을 뱉고 밟고 가 이렇게 반대하도록, 변절하도록, 뒤돌아서도록 이렇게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침을 퇴퇴 뱉고 주님 아시죠? 저 주님을 믿지만 지금 죽는 게 너무 무서워요. 그리고 침을 퇴퇴 뱉고 갔지만 어떤 아이가 그런 예가 있어. 어떤 아이가 저는 공산당이 싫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침을 자기 옷으로 닦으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이런 고백도 했다고 해요. 우리나라도 이렇게 비행기 타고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은 다 십자가, 이렇게 뒤돌아서서 이렇게 밤에 보면 다 십자가로 물들 수 있었던 거는 우리나라에도 처음에 뭐 한 사람들이 있는 줄 알아요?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고 예수님만 내 마음 변치 않고 믿을 거예요 하면서 믿음으로 나가는 우리나라에도 순교의 피들이 계속 흘렀기 때문에, 첫 신앙들이 이렇게 흘렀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이렇게 복음의 축복을 누리는 나라가 됐어요. 요즘에 우리 친구들 뉴스에서 아프가니스탄의 모슬렘 믿는 친구들, 거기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만 데려다가 총으로 탕탕탕 예수 믿으면 죽일 거야, 모슬렘 알라를 믿어라, 그걸 반대하는 자들은 죽일 거야 할 때 숨어서 나는 내 마음 변치 않으리, 오직 예수님 따라갈 거예요 그러고 지금 순교의 피들을 흘리고 있어요. 너무 가슴 아픈 일이지만 그 피값을 통하여 아프가니스탄 또 내지는 모슬렘의 전역에 있는 나라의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들을 다 건져줄 줄 믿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는 이 모든 축복, 천국을 공짜로 값없이 주셨지만 누군가는 그 값을 치러준 거예요. 그래서 그 값은 무슨 값이냐? 생명의 값이기 때문에 모든 사망에서 생명을 옮긴 핏값을 드려, 생명을 드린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에게도 뭐라 그랬냐면 나를 따라오려거나 나를 따라오려니 그럼 너희들은 너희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너의 십자가를 들고 따라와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 그래서 사모님도 처음에 예수님 믿을 때 사모님이 탕탕탕 못 박히는 순교와 같이 한 알의 씨앗이 땅에 썩어지면 그 속에서 뭐가 나오지? 싹이 나오지. 싹이 나오면 뭐가 나오지? 줄기가 나오지. 거기서 꽃이 피고 또 뭐가 나오지? 열매를 맺고 그 열매가 이렇게, 이거는 돌감람나무라 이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열매들이 이렇게 맺어지는 거예요. 뭐 해야지? 죽어야. 한 알의 씨앗이 죽어야 열매를 낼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뭐 해야 되냐면 내가 지금 전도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지금 기도하고자 구원하고자 하는 자들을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 친구들처럼, 이 친구처럼 내가 탕탕탕 예수님처럼 못 박히는 이 핏값이 있어야 아빠도 돌아오고 누구도, 할머니도 돌아오고 또 누구도 돌아오고 친구도 돌아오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모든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뭐라 하냐면 옛사람을 죽이고, 우리 세례 받잖아. 세례가 뭐야? 물에 잠기는 거야. 저 죽었어요. 육체는 죽었어요. 다시 나올 때 예수님이 부활하는 것처럼 나는 이제 예수님의 영으로 살 거야. 새 생명으로 나왔어요 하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 친구들 요번 주 동안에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핏값을 통해서 구원함을 받고 많은 순교자들의 핏값을 통하여 이 나라 이민족이 복음을 받고 아직도 이스라엘이 돌아와야 되고 많은 영혼들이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는 예수 피를 부르고 우리도 십자가에 탕탕탕 못 박혀 하늘에 썩어지는 밀알 순교자가 될 때 하나님께서 뭐 할까요? 주님께서 또 영혼들을 살리는 것이 됩니다. 나로부터 시작돼야 돼. 주님, 제가 죽겠습니다. 제가 제 육체를 못 받겠습니다. 예수님처럼 정말로 내게 맡긴 영혼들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하여서 제가 이 십자가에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친구들 될 때 하나님이 선택한 우리 친구들 될 줄 믿습니다. 죽음이 두려우면 말할 수가 없어요. 죽음이 두려우면 다 피해서 숨어야 돼요. 그러나 그런 마음에 정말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믿음의 담대함을 주시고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선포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실 줄 믿습니다. 육으로 들을 때는 이게 무슨 말이야, 너무 어려운 말 같지만 우리 친구들 영으로 듣기 때문에 이 말씀이 열매 맺는 날이 올 줄 믿어요. 아멘. 아멘. 우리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해요. 모든 영혼들의 구원을 위하여서 핏값이 흘려졌습니다. 순교의 피가 흘려졌습니다. 그 순교의 피는 계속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 가문을 위하여, 우리 가정을 위하여 내가 하나의 썩어지는 밀알처럼 나의 육체를 탕탕탕 못 박고 그 핏값으로 우리 아빠가 구원받고 우리 엄마가 구원받고 정말 내 친구들이 구원받고 또 나아가서는 나를 통하여 이 민족과 이 모든 족속 천하만민 나를 통하여 기도하는 모든 자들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주님 우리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